네, 울레나에서 저그 대 저그전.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울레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러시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서 안전하게 가거나 아니면은 좀 초반 빠른 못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안전하게 산란못을 먼저 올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대 산란못, 아니 가스, 그리고 17대 산란못. 자, 네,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요. 오늘 한 것도 다 녹화해서 좋은 것들만 올릴 거니까. 자, 그리고 17번째 일벌레가 앞마당으로 가주세요. 상대 대군주는 이제 상대 저그가 앞마당을 가져갔는지 안 가져갔는지를 확인해 주고, 그리고 앞마당. 약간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 자, 상대가 이제 17합이죠. 왜냐면 이제 제가 선못을 했는데 앞마당 타이밍이 저보다 훨씬 빠르니까 상대가 17합이네요. 자, 그리고 링을 두 마리 찍어서 압박용으로. 여기서 이제 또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링을 두 마리 찍거나 아니면 일벌레를 눌러주거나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링을 좀 4마리 찍어주면서 상대가 링을 좀 찍게 강요하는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네. 이게 뭔가 이제 두 번째잖아요. 두 번째니까 뭔가 좀 마음이 그냥 뭔가 편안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평소에 하듯이, 평소에 방송하듯이 편하게 하는 것 같아. 자, 그러면서 일벌레 계속 붙여주시고 여왕이 나와주면은 또 링을 주든지. 자, 이런 게 저글링 이런 거 막 채 없는 애들을 좀 빼주면서 이런 소소한 컨트롤 이득 거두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기 때문에. 자, 이게 선못을 하면은 선 앞마당보다 발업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압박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압박을 주기 위해서 저글링을 좀 더 찍겠습니다. 자, 30대 대군주. 약간 이제 대군주를 언제 찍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인구수 30대 대군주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웬만해선 안 막힙니다. 30대 대군주를 누르고 대군주가 나오죠? 그러면 또 한 마리 눌러주고.
larva 나온 걸 한 마리 또 눌러주고 대군주 이렇게 한 마리씩 계속 나올 때마다 눌러주시면은 아마 초보자분들은 쉽게 대군주가 안 막히시지 않을까. 이제 첫날 같은 경우에 좀 자세한 빌드 같은 걸 좀 알려줬다고 치면은 두 번째 날은 좀 뭔가 편안한, 이걸 뭐라 해야 되지? 하여튼 운영. 자, 이렇게 공격 가면서 일벌레 눌러주시고요. 좀 전체적인 판으로. 자, 이제 올레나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바퀴속으로 올려주고 있죠. 그러면은 저도 이제 좀 따라가면서 일벌레를 눌러주면서 계속 압박 주면서 바퀴속으로 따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계속 압박 주면 상대는 저글링을 찍거나, 아이고, 이렇게 일벌레를 눌러줘야 하죠. 자, 상대는 이제 굉장히 수비적으로 갑니다. 저는 그러면서 이제 3멀티를 가져가 주면은 훨씬 더 유리하게 상황을 가져가는 거죠. 이렇게 압박을 주는 것만 해도 굉장히 의미가 있죠. 상대는 이제 계속 뭐 가축 찍고 저글링 찍고 여왕으로 수비해야 되고 막 애벌레 마나 마음대로 못 쓰고, 그러면서 저는 계속 일벌레. 자, 이거 대군주 있는 거 하나씩 잘라주시고요. 그러면서 이제 저글링을 계속 확인해야 되는 게 상대가 어떤 유닛을 뽑는지, 일벌레 뽑고 있는지, 바퀴 뽑고 있는지, 저글링 뽑는지 그런 거 계속 확인해 줘야 되고, 상대가 저글링 발업이 안 됐죠. 이 말은 이제 바퀴에 힘을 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도 바퀴를 눌러줍니다. 이제 대충 이렇게 저글링으로 상황 좀만 봐줘도 제가 일벌레가 훨씬 많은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되면은 마음이 이제 급해질 필요 없이 천천히 이렇게 막 번식지 타주고 테크 타주면서 바퀴 찍어주시고요. 대군주 펼쳐주시고, 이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상대 테크 체제를 확인해줘야 되는데, 이러면서 뮤타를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생각해 주면서, 자, 3멀티를 가는지 안 가는지 체크해 주고요. 자, 상대가 바퀴를 뽑아서 좀 앞으로 나와서 압박을 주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은 저도 좀 바퀴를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러면서 약간 이제 눈치껏 일벌레를 눌러야 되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는 상대가 바퀴 러쉬를 와도 충분히 제가 추가적으로 생산을 하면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벌레를 눌러주시고요. 바퀴가 이제 제가 훨씬 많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벌레를 조금씩 더 눌러줘도 됩니다. 제가 이제 일벌레도 많고 바퀴도 많게 되는 거죠. 자, 상대가 지금 공격을 올까 말까 하는데, 이럴 때 상대 체제가 뭔지 모를 때는 저글링 난입. 이게 뭐 피해를 못 주더라도 체제를 확인하는 게 가장 큽니다. 자, 번식지가 상대 번식지면 이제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게 둥지탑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고요. 자, 다시 감시군주. 자, 가스를 추가적으로 올려주시고요. 대군주 좀 더 펼쳐줄게요.
자, 감시는 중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상대가 3멀티가 아직도 없죠. 그러면서 바퀴 계속 찍죠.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훨씬 유리하죠. 3멀티에 일벌레가 붙어서 일을 하고 있고 바퀴도 훨씬 많기 때문에 이 게임은 이제 저는 바퀴만 눌러도 됩니다. 자, 바퀴만 계속 눌러서 진화장을 깜빡하고 안 지었는데 보통 바퀴소굴 지을 때 좀 같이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바퀴소굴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가 바퀴소굴을 올렸거나 바퀴를 찍었을 때 바퀴가 나와 있다면 바로 따라가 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서 계속 펌핑을 해주시면서 바퀴, only 바퀴로 갈게요. 3멀티를 이제 가져가고 있죠. 이제 자원 차이가 많이 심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바퀴를 모아서 발업이 됐기 때문에 이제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병력 차이가 굉장히 심할 겁니다. 3멀티가 제가 훨씬 빠르고 일벌레를 훨씬 많이 눌러놨기 때문에 병력 차이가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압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이유가 초반에 저글링으로 압박을 굉장히 많이 줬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